넘어졌어요. 파랑이요? 넘어졌나요? 자, 두근두근하고 이렇게 삐 해보시다. 또 아 해보세요. 어, 자,
코로나검사.
코로나 검사해야 돼요. 자, 서아가 코로나 검사해줄 수 있겠어요?
어떡하죠?
자, 파랑아 화이팅! 힘내! 할 수 있다!
응. 언니도
엉덩이 꼈어? 자, 금방 코로나 검사 금방 해줄게. 씩씩하네.
노랑도 아파.
노랑도 아프대? 어디가 아프대?
엄마가 안아줄게.
엄마가 안아줄게, 노랑아.
괜찮아, 괜찮아. 지치셔.
칙칙폭폭 이번엔 기차놀이.